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당근님 구성 영상인데요. 이전에 올렸던 만원 랜박을 3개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게 금액이 커져버려가지고 제작 랜박이 돼버린 것 같아서 덤도 넣어드렸고 구성이 변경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구성 보여드릴게요. 포카부터 보여드릴게요. 어도러블 시리즈고요. 이게 원래 반 세트씩 들어가는데 3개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 세트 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월드와이드 시리즈도 한 세트 반씩, 뒷면 공통이어서 그다음에 개별 도안은 이것도 한 세트 반씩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한 세트 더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두 세트 반 들어가고요. 이거는 한 세트, 이게 한 세트, 이게 반이에요. 이렇게 뒷면 다르고 그리고 한 세트 반, 한 세트 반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무송인데 도무송도 반 세트 원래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한 세트 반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제가 두 세트를 넣어드렸어요. 두 세트씩. 그 다음에 소봉투 3세트 들어가고요. 슬로건도 3세트 들어갑니다. 정사각 슬로건 3세트, 마님 엽서 3세트, 엽서 3세트, 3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갈피 이것도 4장씩 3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윤기 최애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슬로건, 배면 슬로건 이것도 윤기 거여서 덤으로 넣어드렸고, 호나님 다꾸랑 뭐 이런 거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근님 구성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